안녕하세요. 먹거리 사생활가
핑크핑크 핫핑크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액체괴물 만들기 2부고요. 일단은 진짜 포동포동한 액괴가 발명됐어요.
이거는 아주 잘 흐르는,
쫀득쫀득, 진짜 쫀쫀해요. 핑크핑크가 만든 거.
그리고
야, 너도 이름 줄이면 안 되냐? 핑크, 핑크, 핫핑크니까 핑한, 핑한, 핑한입니다.
핑핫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핑핫입니다.
줄인 거예요, 줄인 거. 이름 바꾼 게 아니고.
그냥 액체괴물도 액괴처럼 줄인 거예요.
저도 줄였어요. 먹거리 사생활이었다가 먹걸.
막골?
아, 진짜.
<laughs>
아, 저는 할 게 있는데, 핑크핑크, 핫핑크는 할 게 없거든요, 이제. 저는 할 게 있는데.
왜요? 뭐요?
저는 할 게 있어요, 어쨌든.
나도거든요.
너 뭐 하는데?
나 좀 이따가 또 액괴 만들 거야.
아니, 여기서 뭐 추가할 거 있냐고.
아니요?
여기서. 난 여기서 추가할 거 있어.
나 만져볼래. 나 만져볼래.
아니, 아니.
아, 좀.
아니, 아니. 아, 진짜.
안녕하세요. 김세은님.
네, 이렇게 통에다가 넣고, 일단은 이거 1부에서 만들었던 액체괴물을 넣어주세요.
오늘은 액괴 섞기
액괴섞기 아니거든.
<laughs> 같아.
액괴섞기 이미 만들어가지고, 아니, 올려가지고
진짜?
올렸잖아, 나.
아, 그거? 탱글 그거?
일단은 얘네 둘이 같이 섞어볼게요. 아, 저리 가.
어,
<laughs>
여러분한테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오우! 손으로 어머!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Oh my god.
죄송합니다.
Oh my god. Oh my god. <laughs> 내가 방금 지어낸 거야.
어머이까? <laughs> 잠시만요. 우와, 느낌 진짜 탱글탱글하고요.
야, 목소리 왜 바뀌냐?
엄청 탱글탱글하고요. 엄청 잘 늘어나요.
주세요.
완전 거대거대. 그럼
거대거대는 이거거든요. 여기까지거든. 대박이지?
얘도 거대해요. 그렇긴 그래요.
일단 이렇게 탱글 액괴가 완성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알로에를 넣을 거예요. <laughs>
알로에 있었어요, 언니?
네.
가라니깐요.
잠시만요. 님,
네.
이거 알로에 넣을 건가요?
네.
알로에는 양에서 좀만 줄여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이게 물로 되거든요.
아, 괜찮아요. 많이 넣어요.
아니 나 많이 넣으면 안 된다고.
그럼 이 정도?
그 정도보다는 한 요 정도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양으로 봐서는? 근데 내 거는 완전 많이 넣어서 돼.
아,
하.
잠시만요. 지금 엄청 손에도 다 묻었어요. 알로에가.
저는 한 요 정도 넣을게요. 요 정도?
저도 그 정도는 넣었어요.
너 이 정도보다 조금 넣었거든?
그런가요?
네.
알로에를 넣으니까 더 찐덕거리는 느낌이 드네요.
근데 좀 더 탱글탱글하고 냄새도 더 좋아지고 그러니까 넣은 거예요.
탱글탱글. 그리고 넣은 게 좋아요. 네, 또 잘 되고 잘 일어나고 그래요.
넣은 게 완전 더 탱글탱글하고. 너 이제 그만 넣어. 알았지?
엄청 좋아요.
어머.
손에는 묻는다는 게 섞으면서 손에 묻어요.
너는 섞을 도구를 안 섞잖아.
그러니까요.
아, 저는 요거가 색깔이 좀 연해졌거든요? 그쵸?
맞아요.
일부에서 만든 거보다 좀 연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비장의 무기! 어머. 이거 왜 휴지에 달라붙네. 어머. 내가 미쳤어. <laughs> 야, 너 일로 와.
<laughs>
자, 알로에는 이제 그만 넣고 핸드크림을 넣을까요?
그럴까요?
핸드크림을 저희
가져올게요.
지금부터는 막 그냥 손에 집히는 거 그냥 막 넣는 거여가지고 지금부터는 별로 안 보셔도 되는데 보시는 게 조금 더 좋긴 해요. 그쵸?
보시는 게,
어머, 왜 그래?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핑크핑크 핫핑크가 좋으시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미니먹도 먹걸도 좋으시면은 먹걸 사생활도 좋으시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먹걸! 먹걸 사생활이거든? 핸드크림을 가져왔어요. 바로 옆에 있었어요.
근데 저기도 있어요.
생각지도 못하게. 저는 많이 넣을게요. 자, 핑크핑크 핫핑크님.
우와!
그럼
엄청 많네요.
그러게요.
언니만 가게 많아요.
제가 더 많아요.
아니에요. 좀 언니보다는 조금 없어요.
그렇긴 하죠. 제가 좀 너무 많이 넣었나요?
저도 많이 넣었어요, 너무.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너한테 물어보는 거잖아. 네 거 너무 많이 넣었냐고.
아니요? 더 탱글탱글 좋아서 좋아요.
그리고 완전 냄새가 진짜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핸드크림이 냄새가 좋으면 다 좋아져요. 그리고
그리고 이러냐 뭐?
soothing 젤도 <laughs> 냄새가 좋으니까 더 좋아질 거예요, 냄새가. 근데 핸드크림이나 soothing 젤 안 넣어도 되는데 soothing 젤만 넣어도 되고 핸드크림만 넣어도 돼요.
핸드크림만 넣어도 됩니다.
이것도 넣을까요? 핸드크림?
아니요, 그거 안 돼요.
2,000원입니다.
내가 그거 지금 그 향기가 좀 좋아가지고 내가 아끼는 중이거든. 아, 저는 비장의 무기를 할게요. 이제 네가 말하고 있어. 알았지?
잠시만요.
그냥 작당 같은 거 그런 거 막 그거 뭐가 좋은지 막 그런 거 해줘.
이거는 진짜 탱글탱글하고요.
어머.
먹걸님 거는, 먹걸이 사생활님 거는 진짜 탱글탱글하고 손에 좀 묻긴 해요.
먹거리 사생활이라고! 합니다. 제 거 그 색깔이 좀 연해지고 안 예뻐져가지고
물감을 넣은 거, 아니 아크릴 물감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제가 물감 요렇게 잠깐만 이렇게 있고 어머, 야!
물감 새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 파란색 다 썼고 제가 워낙 노랑 이 색깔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다 안 썼어요? 너무 아껴가지고요.
안 껴. 저는 무슨 색으로 할까?
이 색으로 해요. 뭐냐면은 이 색.
이 색?
네.
연두색으로 할 건데요.
엄청 탱글탱글해요. 저희 거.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1편에 있을 거예요.
제가 설명을 많이 해줬죠. 아주 목 터지게. <laughs> 이제 이걸로 이거 만지고 있으세요.
뭐 터지진 않아요.
핑크핑크 핫핑크.
네.
알겠죠?
네.
어머. 야, 이거 좀 저기 또 넣어봐. 아까 있었던데. 저희가 이제 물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자 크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안 늘어나요.
네?
너무 안 늘어나요.
싫어요.
봐봐요.
제 것도 그래요.
터지다요.
제 것도 그래.
그럼 저도 물감 좀 넣어주세요.
넌 물감 지금 색이 있잖아.
그렇긴 한데요. 저도 넣고 싶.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그러면 무슨 색으로 넣을 건데요?
이 색으로요.
이 색은 없어요, 이제. 다 썼어요.
그럼 그 색으로 해주세요. 노란색이 아닌
저는 추가적으로 갈색을 또 좋아하거든요. 초코에모 아니야. 짙은 초록색 그냥 한번 더 넣어볼게요. 섞으면 뭔가가 정말 예쁜 혼합이 될 것 같은?
이거 좀만 넣을게요.
무슨 색이요?
이거요.
노랑? 오케이.
까주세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짙은 초록색을 더 넣었습니다.
까주세요.
근데 이게 또 똥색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만질 건 만져야죠. 그래도
이제 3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안녕.
안녕.